99Bitcoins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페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기 기사 제목은 페페 코인 가격 예측, 과연 페페는 언제 1달러에 도달할까? 정말 페페가 1달러까지 갈까요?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시고 먼저 채널의 파트너인 베스트월렛을 보겠습니다. 베스트월렛은 신분증이나 KYC 인증 없이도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익명 암호화폐 지갑으로 구글 플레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금융 및 암호화폐 매체에서도 언급되었다고 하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이제 다시 페페 이야기로 돌아가서 현실적으로 페페코인이 1달러가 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1센트에 도달하는 것조차도 엄청난 상승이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1달러가 되려면 그 이상의 시가총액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페페코인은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화제되는 밈코인 중 하나입니다. 강한 상승세와 커뮤니티로 유명하며 다음 기회를 찾는 새로운 투자자들을 계속해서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페페는 가격 변동을 보여왔다고 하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2025년 예상은 0.0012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1달러 예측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페페의 기능이나 가격 히스토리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이제 가격 예측 부분이 나옵니다. 먼저 2025년 예측, 2030년에는 약 1센트, 2050년에는 거의 2달러 근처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전망일 뿐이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페페가 단시간 안에 1달러까지 가는 것은 힘들다는 것이죠. 현재 밈코인 순위에서 페페는 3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보다 앞서는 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입니다. 그럼 이제 가격 측면에서 셋을 비교해보면 만약 페페가 시바이누의 현재 시가총액에 도달한다고 한다면 약 2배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바이누의 역대 최고 시가총액까지 간다면 15배 정도라고 하죠. 그럼 이번에는 도지코인과 비교해볼까요? 도지코인의 현재 시가총액 수준에서는 약 10배, 역대 최고치 기준으로는 약 32배 상승 여력이 있다고 하죠. 사실 이 정도의 상승을 기대하는 이들도 있을 수 있고 이것도 현실적이지 않다고 하는 이들도 있을 텐데요. 따라서 더 큰 상승이 필요한 1달러까지는 쉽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잠시 페페노드를 보겠습니다. 페페노드는 mine to earn 밈코인으로 사용자만의 가상 밈코인 채굴 장비를 만들 수 있도록 합니다. 노드를 구매하고 서버룸을 구축하며 노드를 결합해 보너스를 얻으세요. 현재 200만 달러 가까이 모금했으며 2일 22시간 후 가격 인상 예정입니다. 페페노드는 게임화된 밈코인 채굴 방식을 선보입니다. 물리적 컴퓨팅 파워 없이 사용자는 가상 서버룸 안에서 자신만의 밈코인 채굴 장비를 구축합니다. 노드가 많을수록 더 많은 밈코인을 얻을 수 있죠. 웹사이트에서 카드나 암호화폐로 구매할 수 있으며 현재 645%의 staking 보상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보세요. 다시 페페로 돌아가서 페페 1달러 관련 기사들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아직은 아니라고 보는 의견들도 있겠으며 이는 페페 상승세의 가능성과는 또 다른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죠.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